안녕하세요. 강화 십육 대 원주민 이십육 년차 공인중개사 한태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 하나 소개해드려서 북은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초지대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했으며 강화읍하고도 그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동네라서 이렇게 산골짜기 동네에 주택이 몇몇 신규로 들어와 있는 동네가 되겠습니다. 진입로가 이렇게 한 오 미터 정도 포장되어 있고요. 우리 집 대문이 있으며 대문 안에는 주차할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이렇게 넓어서 뭐 한 세 대 정도는 될 수 있을 것이며 또 태양광이 있으므로 뭐 전기 걱정은 없을 것이라 여겨지며 태양광 밑에 이렇게 우물개가 있, 있어서 물놀이 하는데 비 안 맞고 물놀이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며 아, 텃밭이 아주 넓게 있습니다. 텃밭이 넓게 있고요. 가장자리 따라서 펜스 있고요. 과일나무 있으며 맨 앞집이, 입집이, 앞집이기 때문에 추워서 머리 잘 안 나오네요. 앞에 막힘은 없이 조망은 아주 확 뚫려서 좋고요. 어, 데크가 이렇게 고즈넉하게 돼 있으며 이렇게 지붕, 지붕을 렉산으로 다 뺑 돌려 하셨기 때문에 뭐 더 이상 추가로 하실 일은 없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여기다 아궁이 하나만 솥 걸고서 이렇게 삼계탕 등 해 잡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으며 강아지 먹일 자리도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지붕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골목에도 이래저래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여유, 여유롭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데크가 아주 넓고요. 저쪽 끝에는 뭐가 있나? 뭐가 있는 건 아니고요. 어, 그렇게 에, 모서리도 이렇게 창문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아늑한 기분을 가져다 줍니다. 이제 내부로 한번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어, 모기장이 있고요. 모기장을 열고 들어가면은 현관이 나오고요. 어, 이렇게 신발장이 있으면, 있으면 어, 삼 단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제 어, 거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 외출했다 오셨다고 <laughs> 정리가 안 됐다 그러시는데 뭐 이 정도면 깨끗한 거죠. 아, 집이 뭐 한 이 년, 이 년여 됐는데 뭐 아주 아주 컨디션 좋으며 천정이 이렇게 높게 형성됐을 뿐만 아니라 나무로 돼 있어서 그리고 간접등이 있어서 그윽하고 남의, 나무 향기 또한 잘 나고 있습니다. 뒤로 보면 이렇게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보조 주방 내지는 아이고 <laughs> 여긴 방 많은 다용도실이 있고요. 그리고 또 문을 열고 나가면 어, 저기가 보일러실이 있는 것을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리 들어가면은 이제 <laughs> 나오셔요. 안방인데 아주 넓습니다. 아, 붙박이가 꽉 차게 들어있고요. 어, 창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돌아서면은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내 얼굴 나오니까 아래만 어, 비춰드리고요. 어, 방이 세 개입니다. 이렇게 방이 있고요. 건너가면은 또 방이 어, 두 개가 있는데 가운데 이렇게 <laughs> 다 넓으네요. 아, 이렇게 화장실이 아주 널찍하게 어, 되어 있고요. 방이 여기도 하나 있고요. 아, 이렇게 옆집 그리고 자연 등이 어, 잘 조망되고요. 어, 여기는 두 분이 사시기 때문에 뭐 창고 비슷하게 어, 사용하고 계십니다. 호박 농사지어서 뒹굴뒹굴 호박 팔자 어, 있고요. 냉장고 등이 어, 들어 있습니다. 이처럼 산골짜기에 그리고 어, 한적한 곳, 그렇지만 이웃들이 몇몇 있어서 어, 외로, 외롭진 않은 거, 어, 텃밭 넓은 거, 주인께서 뭐 어, 이렇게 에, 뭐야 태양광 및 이렇게 해가리개 등, 비가리개 등을 다 만들어 놓으셔서 더 이상 추가로 할 일 없는 물건, 이렇게 맨 앞, 앞에 에, 필지며 주택이기 때문에 조망 잘 나오는 것, 여러분들 구경 오시면 훌륭한 물건의 주인공 되실 수 있을 거라 여겨집니다. 구경 오시길 바라며 이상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